안녕하세요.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19년 등록한 현대 메가트럭 청색 상현 사다리차가 달린 초장축 6m 25 장비 운반하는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농기계 운반 또는 이제 포크레인 공투 싣고 다닐 수 있는 자동 사다리 차량이고요. 실주행 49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은 거의 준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중고 화물차가 입고가 됐습니다. 합리적인 금액에 장비 운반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, 한 분이서 사용을 했었고 관리하기 쉬운 청색 차량입니다. 타이어 모두 다 6짝 다 교환되어 있고요. 차량 보시면 실내도 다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됐습니다. 합리적인 금액에 중고 화물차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권해드리고, 이 차량에 대해 관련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부자트럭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0650 차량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